안녕하세요. 오늘은 올포카 랜박을 한번 가져와봤어요. 이게 올포카기도 하고 전부 시리즈로 가져왔기 때문에 어, 조금 에누를 적게 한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. 원가는 사 점 이구, 팔가는 일 점 일입니다. 택배는 사천 원, 택착은 영 원 추가해주시면 돼요. 이거 구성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. 먼저 소명님 출처 포토카드가 한 세트씩 들어가고요. 전부 소명님 출처입니다. 소명님, 이온님, 여빈님 공동 출처예요. 애정님, 고은님, 여망님 공동 출처입니다. 소명님 출처예요. 그리고 포장은 못했지만, 그리고 이거 박스가 좀 작아가지고 여기 못 넣은 려망님 출처 방탄주 시리즈고, 얘네는 에즈랜드 포토카드예요. 지금 더워서 창문 열어놔서 조금 소음이 들어갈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. 얘네는 다 포장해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구매 원하시는 분은 연락주세요. 안녕.